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금요일 토요일 산행하고 오늘 일요일 또 아침부터 산으로 갑니다. 지금 공일곱 시 현재 기온은 영하 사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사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공육 시 사십 분이고요. 일몰은 십팔 시 이십오 분입니다. 자, 아직 뭐 본 시즌이 돼야 뭐 도라지가 있다 없다 판명이 나는 그런 절벽들이 많은데, 오늘도 뭐 이틀 산행을 했으니까 오늘은 좀 가까운 곳으로 좀 산행을, 시간도 좀 줄이고 그렇게 한번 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주말인데 날씨가 엄청 좋네요. 아침에는 영하 뭐 오 도 육 도까지 내려가고 한낮에는 영상 한 오, 육 도, 많은 곳은 한 십 도까지 올라오니까 낮밤 일교차가 상당히 큽니다. 그 산행할 때도 이 해변기에 계절 바뀔 때 산행하는 게 빡셉니다. 자, 오늘도 새로운 곳으로 가서 또 초대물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산행지를 몇 군데 둘러보다가 썩 내키는 곳이 없어서 이것저것 이동하다가 이거 지금 북서쪽의 절벽이거든요. 이 여름에 이 하천, 하천에 준설하고 공사하고 있어서 황구가 지나쳤는데 겨울에 오니까 갑자기 이게 끌립니다. 자, 이 절벽 저 위로 올라가서 로프 타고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느낌은 끌리는데 도라지는 있을지 없을지는 올라가 봐야 알겠죠. 밑에 일단 뭐 떨어지거나 걸쳐있는 상태가 있나 싶어서 황구가 일단 밑에부터 와봤거든요. 지금 공사해 놨더만 겨울에 아직 물은 안 흐릅니다. 나중 되면 아마 일로도 물이 흐르겠죠. 자, 이 위로 올라가서 저 위에서 로프 타고 내려오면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리터 각각 두 병이고요. 식량은 초코 각각 두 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 자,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이제 절벽 위로 올라왔습니다. 안전벨트 차고 카라빈이랑 팔짱기를 세팅했거든요. 로프를 저 중급의 소나무에 연결했으니까 지금부터 이 절벽 아래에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이쪽으로 한번, 그리고 좌측으로 한 십 미터나 이십 미터 이동하면서 한 두세 번, 한 세 번 정도 내려가야 절벽을 다 볼 수 있을 겁니다. 내려가서 과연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시간이 지금 열두 시쯤 오니까, 정오로 오니까 해가 이제 이쪽 절벽도 비치기 시작하거든요. 방향은 북서쪽인데 이 절벽이 산이 아주 높은 산이 아니기 때문에 열두 시 넘어서 해가 일찍 들어옵니다.
지금 로프가 한 이십 미터 정도 내려왔는데 절벽 아래쪽에 이쪽에 턱은 괜찮은데 이 잡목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잡목이 좀 없으면 좋은데. 자, 올라가서 로프를 좌측으로 한 이십 미터 이동해 볼게요. 그리고 두름에서 첫 번째 절벽, 저 작은 절벽이 있던데 저거는 황구가 지금 패스하고 올라왔거든요. 내려와 보니까 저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내려갈 때 한번 살펴보든지 할게요. 자, 다시 올라가서 로프를 저 좌측으로 이십 미터 이동해 보겠습니다. 좌측으로 한 이십 미터 이동해 가지고 또 한 삼십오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 좀 나쁘진 않는데 이쪽부터는 이제 잡목들이 조금 줄어들기 시작하거든요. 그래도 뭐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없습니다. 요 한 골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런 잡목들도 거의 저쪽이 정상 쪽 절벽이라서 이 그쪽이, 그쪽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마 한 골 더 지나면 그때부터 아마 도라지가 있으면 그 자리에 있지 않겠나 싶네요. 이런 자리도 없는 것은 아닌데 보이진 않습니다. 다시 올라갈게요. 자, 이제 여기가 정상이거든요. 이쪽에 한번, 저쪽에 한번, 한 두 번 정도 내려가면 다 보일 것 같습니다. 앞전에 두 번 하강은 도라지가 전혀 없었거든요. 이 정상 쪽 절벽인데 이쪽부터는 절벽이 경사하고 각이 좀 크게 나옵니다. 자, 여기 도라지가 없으면 이곳에 도라지가 없는 겁니다. 로프를 굵은 소나무에 연결했고 작은 이 잡목에다가 슬링줄 하나 연결해서 기역자로 꺾어서 이 절벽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자, 로프가 한 이십오 미터, 삼십 미터 가까이 내려왔습니다. 야, 이 정상 쪽 아래쪽 절벽인데 도라지 삭대는 전혀 없습니다. 원래 자원이 없는 모양입니다. 있으면 뭐 한두 개라도 보일 건데 그런 것도 전혀 없네요. 자, 저쪽이 정상이거든요. 저 올라가서 저쪽만 한번 더 보고 마무리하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도라지는 전혀 안 보입니다. 이런 자리는 꽤 좋아 보이는데 전혀 없네요. 자, 올라가기 전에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고 갈게요. 자, 한 이십 미터 올라와서 상층부 절벽 난간 턱까지 올라왔습니다. 후, 이런 자리는 꽤 좋은 자리거든요. 이쪽에는 이제 잡목들도 좀 없고 방향도 좋고 바람도 좋은데, 야, 이런 데는 도라지 삭대가 한 방 있어줄 만한데 전혀 없습니다. 올라가서 저 좌측으로 삼십 미터 이동해서 저게 저, 저쪽 수직 절벽의 능선이거든요. 이쪽으로 한 번 더 내려가 보면 거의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산행이. 자, 여기다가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고 올라갈게요. 이런데 삭대 한 다섯 개짜리 있으면 끝내주는데 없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완전 수직 직벽이거든요. 이 위로부터는 도라지 포인트가 없습니다. 마지막 굵은 소나무에 로프를 연결했으니까 요거 한번 내려갔다 오면 오늘 이쪽 절벽이 마무리 될 것 같네요. 한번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마지막에 초대물을 볼 수 있을지 <laughs> 한번 내려가 볼게요. 야, 소나무 진짜 멋있습니다. 수백 년 됐겠죠. 이 소나무도 그렇고. 자, 지금부터 내려가 볼게요. 자, 이거 한번 보시죠. 야, 이것도 정상이라고. 이거 도라지 삭대가 있긴 있습니다. 이건 도라지 삭대죠. 야, 어린 거라도 있기는 있네요, 보니까. 그래서 자원이 있다는 게 대단, 대단한 겁니다. 자, 큰 삭대들도 있지 싶은데 큰 것들은 또 전혀 안 보입니다. 계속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역시 예상대로 아까 절벽 위로 올라오는데 여기 나무가 별로 없고 평평하더라고요. 그럼 몇 자리 알겠나 싶었는데 절벽 위에 몇 자리 하나 서놨네. 자, 아, 황구는 이, 이 절벽이 꽤 좋다 싶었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야, 참. 이제 철수할게요. 자, 이제 한 네 시간, 세네 시간 만에 철수했습니다. 절벽 한번 보시죠. 야, 절벽은 저만큼 좋은데 도라지는 전혀 없습니다. 자, 가면서 다른 군데 또 몇 군데 또 산행할 장소가 있는지 한번 둘러보면서 철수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주말 이 년 전 금토일 산행을 끝내고 월요일 하루 쉬었다가 화요일 아침에 또 산행을 출발해 봅니다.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오후부터 비가 아마 예정돼 있기 때문에 뭐 산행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출발했습니다. 지금 공팔 시 현재 기온은 영상 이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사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공육 시 사십일 분이고요. 일몰은 십팔 시 삼십일 분입니다. 아, 본 시즌에 오기 전에 날씨가 좀 풀릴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좀 쌀쌀하네요. 오늘 비 오고 나면 내일부터는 뭐 일기가 기온이 거의 한 십팔 도, 많은 곳 한 이십 도까지 올라간다 하니까 이제 봄이 시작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오늘도 새로운 곳으로 한번 답사가서 최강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오늘 산행지를 어디로 갈까 하다가 아래 일요일 산행이 좀 끝나고 몇 군데 둘러보다가 이 계곡이 흐르는 곳에, 하천이 흐르는 곳에 협곡에 괜찮은 절벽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곳이 오늘 끌려가지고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러 왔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리터 각각 두 병이고요. 식량은 초코 각각 두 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 지금 올라갈 길을 정해야 되는데 좌측으로 저 벌통 놔뒀는데 저쪽으로 올라가서 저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 이 절벽 중앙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이쪽에 중간에 턱들이 좋기 때문에 이걸 한번 살펴보고 이 위로 올라갈 루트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위로 좀 올라오니까 그나마 좌측으로 이 올라갈 턱하고 길이 있습니다. 장소는 좋아 보이는데 도라지는 있을지, <laughs> 있을지 없을지 올라가서 로프 타봐야 알지 않겠나 싶네요. 후, 자, 계속 올라가 볼게요. 자, 이제 절벽 상층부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밑으로가 다 급경사고 절벽이거든요. 이쪽도 괜찮지만 이 중간 쪽에 이쪽이 지금 또 도라지가 있을 만한 장소인데 뭐 일단 내려가 봐야 알겠죠. 이 굵은 참나무에 로프 세팅해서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고 저쪽으로 건너가서 중간 저쪽으로 한 두 번 정도 내려가 보면 도라지가 있는지 없는지 대충 판명, 판명 날 것 같습니다. 자, 준비해 볼게요. 자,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빈이랑 팔자감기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굵은 굴참나무에 연결했으니까 이 아래부터 절벽이거든요. 이쪽도 지금 전체 다 절벽이지만 이 아래 바위 턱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고 저쪽으로 건너가서 저 중간 턱, 그리고 저 건너편 턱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하강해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 낙석 같은 건 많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하강합니다. 지금 한 이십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 이런 난간의 턱, 그 다음에 이런 턱들은 괜찮거든요. 근데 아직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 이런데 바위 낙석도 있지만은 바위도 깔라지거든요. 물론 안 깔라지는 것도 있고. 야, 장소는 괜찮은데 도라지는 아직 안 보입니다. 일단 저 아래까지 좀 더 내려가 볼게요. 자, 로프가 한 삼십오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 원래는 저 아래까지 다 보려면 한 육십 미터 로프가 있어야 되는 게 맞네요. 황구가 중간에 질러왔기 때문에 반 정도, 삼분의 일 정도 아래에서 보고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이 사십 미터 로프가 다 커버가 될 것 같습니다. 야, 저는 난간 턱들은 상당히 좋은데 도라지는 없네요. 올라가면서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고 올라갈게요. 다시 올라갑니다.
자, 올라와서 우측으로 로프를 한 삼십 미터 이동했습니다. 저 굵은 굴참나무 두 개다가 로프를 연결했으니까 이쪽 난간 쪽으로 또 한번 내려가 볼게요. 저 위에 중앙절벽 저런 자리도 좋은데 아직 뭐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 일단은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서 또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야, 상수는 괜찮은데 도라지는 전혀 없네요. <laughs> 자, 로프가 한 이십오 미터, 삼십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 여기가 중앙절벽인데, 야, 이쪽 위에 이런 턱들이 좋은데 아직 도라지 삭대가 떨어지거나 걸려있는 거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 도라지 자체가 원래 없을까요? 자, 올라가서 로프를 이 중앙절벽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오후에 비가 많이 안 와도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잡혀 있거든요. 그래서 비가 안 오는 게 낫겠죠. 아이씨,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 자, 여기가 정상 쪽 절벽이거든요. 아까 저쪽 내려가면서 대충 봤으니까 도라지 삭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상 쪽 절벽은 중간에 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패스하고 한굴 건너왔습니다. 이쪽에 한번, 이 밑에 한번, 한 두 번 정도 타면 이쪽 절벽을 거의 그 얼추 볼 것 같습니다. 이 뒤쪽에 절벽이 더 있는데 그 밑에 집이 있기 때문에 낙석 같은 것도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은 뭐 보기가 애매합니다. 이쪽에 뭐 자원이 있으면 그쪽까지 볼만한데 지금 올라오면서 이쪽에 자원이 지금 하나도 없었거든요. 자, 이쪽으로 내려가서 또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로프를 좌측으로 삼십 미터 이동해서 요 중앙절벽입니다. 이쪽으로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서 내려왔는데, 야, 도라지 원래 자원이 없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도라지가 이 중간에 있었으면 걸쳐가 떨어져서 이쪽 향나무는 아니면 이 밑에 쪽으로 걸쳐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것이 전혀 없네요. 원래 도라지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문제는 지금 이거 구십 도 넘죠. 한 백십 도 정도 되는 경사를 한 십오 미터, 이십 미터 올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올라가 볼게요. 이거 올라가면 오늘 산행이 거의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구십 도 수직 직벽이나 아니면 백 도, 백십 도 이런데 슬립 지역 이런 데는 이 발을 디딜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발에다가 팔자 매듭을 하나 지어 놓고 이 왼발을 이 매듭에 차면서 올라가야 됩니다. 앞으로 한 십 미터 정도가 가장 빡센 구간 같습니다. 요 옆에 삭대 같은 게 네다섯 개 있는데 저기 도라지 삭대 같지는 않거든요. 도라지 삭대 가면 잎이 같은, 잎 같은 게 있었는데 잎 같은 것도 전혀 없고, 원래는 도라지가 있어야 할 자리는 맞는데 긴가민가 합니다. 자, 일단 올라갈게요. 자, 이제 수직절벽 구십 도 넘습니다. 한 백십 도, 백이십 도 되거든요. 아이고, 빡셉니다. 올라왔거든요. 물 좀 마시고 로프 정리하고 이제 하산 시작할게요. 야, 이 절벽이 황구는 뭔가에서도 있지 않겠나 싶었는데 전혀 없습니다. 본 시즌에는 안 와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다 찾아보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황구가 대충 있을 만한 자리, 지금 저 우측부터 시작해가지고 중앙절벽 좌측까지 한 걸 봤거든요. 요 넘으면 또 절벽인데 그 밑에 집이 있기 때문에 황구가 그쪽으로는 못 갔습니다. 자, 올라가서 로프 정리하고 오 분간만 쉬었다가 철수 준비하겠습니다. 아이고, 진짜 이런 절벽 올라온 게 진짜 힘듭니다. 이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비가 날리기 시작하거든요. 많이는 안 오지 싶은데 그래도 비라는 것은 산행하는데 방해였습니다. 체온도 급격히 내려가고 또 지면도 미끄럽고 이러니까 빨리 철수할게요. 자, 이제 하산했습니다. 어, 비가 제법 많이 옵니다. 땅마차가 내려온 것 같네요. 절벽 보시죠. 전체 높이는 한 육십에서 한 칠십 미터 정도 되는 절벽인데, 아, 아쉽습니다. 꽤 좋은 도라지들이 있을 것 같은데 없네요. 철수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일요일 산행, 그리고 월요일 하루 쉬고 오늘 화요일 아침에 또 산행을 갔다 왔습니다. 둘 다 괜찮은 절벽을 일요일 날도 갔고 오늘도 갔는데 도라지는 전혀 없습니다. 꽤 기대한 절벽이거든요. 일요일 날 절벽 같은 경우는 북서쪽을 바라보는 절벽이어서 도라지가 좀 없을 수도 있을 수 있지만 오늘 갔는 절벽 같은 경우는 정남쪽과 남서쪽을 바라보는 절벽이라서 방향도 좋고 경사도 좋고 중간에 턱도 좋고 다 좋은데 도라지가 <laughs> 없습니다. 자, 뭐 자세한 것은 뭐 본 시즌, 본 시즌 돼봐야 되는데 황구가 가-, 올라갔을 때 로프 타고 오늘 한 세네 번 탔잖아요. 그런데 도라지 삭대가 전혀 없으니까 도라지는 아마 없지 않겠나 싶습니다. 손 타서 그런 것 같진 않는데 하여튼 없습니다. 황구가 도라지씨를 또 뭐 몇 군데 숨겨놨으니까 또 뭐 종족 보존은 되지 않겠나 싶, 싶습니다.
이 봄 산행, 해빙기 산행이 사람도 자연도 다 빡셉니다. 꽃들도 날씨가 따뜻했다가 일찍 꽃을 피웠다가 이거 서리가 와버리면 꽃이 썩어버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옳게 꽃들 못 피고 이제 수정을 못하죠. 과실나무도 그렇고 사람한테도 힘듭니다. 사람도 지금 이 해빙기 시즌은 일단은 기온이 들쑥날쑥하거든요. 아주 계속 춥든지 아니면 계속 더웠든지 하면 좋은데, 아침에는 영하권이고 한낮에는 영상 거의 십 도에서 십오 도까지 올라와 버리면 이 산행하기에 이 체온 조절하는 게 상당히 힘듭니다. 그리고 둘째는 이, 이 뭡니까? 낮과 밤의 일교, 낮과 밤의 길이가 바뀝니다. 겨울에 동지에서 가장 긴 이 밤의 길이가 이제 낮이 점점 길어지잖아요. 그러면 사람의 수면 시간이나 아니면 수면하는 그런 것들도 이 생활의 리듬이 잘, 생체 리듬이 잘 안 맞춰집니다. 밤이 짧아지니까 이 잠을 자는 그 시간대가 좀 짧아지죠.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환경적인 요인, 자연적인 것 같은 경우는 이제 봄이 되면 이 황사도 오고 초미세먼지도 옵니다. 그러면 사람도 산행하기 힘들고 겉에 외출하기도 힘들고 그렇죠. 그래서 이 해빙기 시즌은 사람도 힘들고 동물도 힘들고 그리고 <laughs> 이 식물도 힘드는 시즌이 바로 이런 시즌입니다. 낮에 우리 황구도 산행하면 아침에는 추워서 옷 따뜻하게 입었다가 한낮 되면 더우니까 또 벗어야 되고, 그렇다고 또 얇게 입으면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해빙기 시즌의 산행이 힘들고 위험하고 어려운 겁니다. 그렇다고 뭐 얇, 옷을 얇게 입고 갔다가는 또 이렇게 또 저체온으로 인한 사고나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렇다고 또 더럽게 입고 가면 또 몸이 둔하고, 그러니까 이 해빙기 시즌에 왜 힘들죠. 지금 이제 내일부터는 기온이 좀 많이 올라간다 했으니까 삼월 황구와 봐서는 이제 한 이 주 정도 따뜻하면 삼월 한 이십 일에서 한 네, 셋째 주에서 넷째 주쯤 되면 강남간 제비가 아마 없어, 제비 선발대가 그 인도네시아에서 출발해서 이천칠백 킬로미터 날아가지고 도착할 겁니다. 그러면 황구와 봐서는 뭐 사월 초쯤 되면 올 시즌 도라지 시즌이 시작되지 않겠나 싶은데, 일단은 뭐 느낌, 예, 황구 예상하긴 그렇습니다. 다음 주부터 날씨가 얼마나 따뜻하냐에 따라서 도라지 시즌이 일주일 정도 빠르고 안 빠르고 그렇게 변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하여튼 계속 여건 되는 대로 계속 새로운 곳으로 가서 도라지가 있든 없든 간에 계속 새로운 곳 자리로, 새로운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도라지가 있는 장소, 좋은 자리가 있으면 본 시즌에 또 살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그리고 허리는 이제 통증은 많이 완화되고 아직까지 조금 있는데 그래도 산에 계속 다니고 그러니까 이게 좀 더 잘 풀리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